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이건 되게 중요한 건데 <clears throat> 어, 형식이 굉장히 중요하다. 형식, 형태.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형 이렇게 선생님이 쓰라고 했는데 형태가 if 주어 과거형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 이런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지. if절이니까 얘가 조건의 부사절이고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고 얘가 주절을 나타내지, 주절. 그러니까 본래 말하고자 하는 내용은 여기에 나온다. 어. 근데 이제 if 주어 과거형이라고 했을 때 얘가 나타내는 것은 우리가 언제 사용하냐면, 이러한 내용을 언제 사용하냐면 어, 알고 있는 내용일 때 알고 있는 내용일 때 이렇게 과거형으로 쓴다, 쓰는, 쓰게 되는데 이 과거형을 쓴다는 것은 이 과거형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 거리감이 있지. 시간적 거리감. 그러니까 어, 알고 있는 내용과의 거리감을 만들어준다 이 말이야. 어, 예를 들어서 음, 내가 이제 뭐 책을 가지고 있어. 책을 책을 보고 이것이 책이라면 이런 말 쓸까 안 쓸까? 이런 말 안 쓰지. 왜? 책이니까. 그지? 그러면 책이 아닌 예를 들어서 음, 말하, 말하자면 뭐 접시를 보고 이것이 책이라면 이런 말은 써 안 써? 이런 말은 쓸 수 있다. 그지? 물론 공통성을 가지고 있는 애들을 가지고 이렇게 말을 하겠지만 어쨌든 이 책, 이 책이 책일 가능성, 거리감이 전혀 없잖아. 왜? 이 책이 책이니까. 얘는 거리감이 없어. 이렇게 거리감을 만들어주는 거야. 접시를 보고 책이라면 접시가 책일 가능성은 없잖아. 거리감을 만들어준다는 거야, 과거형이. 그래서 실제로 그렇지 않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된다는 거지. 그리고 이것은 어, 거리감을 만들어주는 거지 시제와 관련 없다. 과거형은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해서 이게 단순 시제라고 하는데 이 단순 시제는 이, 이것은 현재를 나타낸다. 현재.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형. 이 가정법 과거 완료형은 어떻게 만드느냐? If 주어 had pp. 과거보다 더 과거가 돼버린 거지. 그지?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have pp. 이런 구조로 만들어진다. 그러면 얘도 역시 조건절이고 어, 조건의 무슨 절? 부사절이고 얘는 주절이 되겠다.
그러면 과거형과 과거 완료형은 어떤 차이가 있느냐? 얘는 과거를 나타내. 단순, 이건 우리가 이제 보통 완료 시제라고 하는 건데, 이 완료 시제가 나타내는 것은 무엇을 나타낸다? 얘는 과거를 나타낸다. 단순 시제가 나타내는 것은 무엇을 나타낸다? 얘는 과거를 나타낸다. 현재를 나타낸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얘와 조금 관련지어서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뭐냐면, if 주어 현재형 보는 거야. if 주어 현재형. 과거형일 경우에는 거리감을 준다 그랬잖아. 거리감을. 현재형이라고 하는 것은 거리감이 없잖아. 그러면 어떤 경우에 쓰느냐? 얘는 알고 있는 내용일 때 쓴다고 했는데 얘는 모르는 내용일 때 쓰는 거야. 그러니까 모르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있다 없다? 그럴 가능성은 항상 존재하는 거지. 그러니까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책을 보고 책이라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보지 못한 것을 가지고 이게 책이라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말이지. 그러니까 모르는 경우에 사용할 때는 현재형을 쓰고 알고 있는 경우일 때는 과거형을 쓴다. 그리고 거리감을 주어서 이것이 책이라면, 아니 책을 보고 책이라면 이렇게 안 하잖아. 책이 아닌 무언가를 보고 책이라면 이렇게 해서 거리감을 형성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가정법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 자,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가, 일이나 이 말이 뭐냐면 결국에는 실제로 그렇지 않다 이런 이야기야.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 이것은 무엇을 나타낸다고? 이거는 조건을 나타내고. 근데 실제로 그렇다 그렇지 않다? 실제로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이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이 나타내는 것은 무엇이다? <clears throat> 조건은 조건인데 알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알고 이 과거형은 뭐라고? 과거형은? 어, 이거는 거리감. 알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 거리감을 준다. 실제 그렇지 않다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할 건데 실제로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야. 그리고 이 가정법 과거형은 어, 무엇을 나타내냐면 어, 현재를 나타낸다. 현재. 어, 얘가 나타내는 것은 현재 사실에 대한 이야기다. 자, 한번 봅시다. If he were angry. 원래 비동사는 were를 써야 되는데 요즘은 was를 쓰기도 한다. 그가 화가 난다면, 화를 낸다면 이런 뜻이야. 그런데 어, 얘가 화가 안 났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화를 내면 그는 나에게 전화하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얘가 화나, 지금 화나지 않았어. 화가 나지 않았어. 그러니까 어, 얘가 화가 났다고 말할 수 없어. 그런데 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전환을 할 수 있다고 하는 요 문법 문제는 풀 수 있어야 돼. 자, 과거형이 나왔을 때는 현재로 바꿔서 not을 붙여주는 거예요. 자, not이, not이 있을 때는 not을 빼고 not이 없을 때는 not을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만드는데 이 두 개가 같은 내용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지. 무슨 말이냐면 그가 화가 나면 나한테 전화하지 않을 거다. 근데 그가 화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나에게 전화할 것이다? 아니야. 그가 화가 안 났기 때문에 나한테 전화하는 것이 아니고 얘가 평소에는 나한테 전화를 하는 애야. 근데 화가 나면 나한테 전화를 안 해. 그러니까 화가 안 나도 나한테 전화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 그런데 전화를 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가 지금 나한테 전화할 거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지는 않는 거야. 그런데 이것을 같은 의미라고 우리나라에서는 배우니까 좀 문제가 있는 거다. 이런 이야기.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if 주어 역시 과거형이잖아. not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not을 빼라고. 그지? 예, not을 빼라고. 현재 시제 직설법으로 만들 때 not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not을 빼라고. 자, 만일 내가 카메라가 없다면 나는 어, 타워 사진을 찍을 수 없었을 텐데 사진기가 있어서 찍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 어, 그 다음 가정법 과거의 대용편인데 이거는 뭐냐면 어, if it were not for, 요거는 하나의 구문으로 우리가 암기를 해놔야 돼. If it were not for, 무엇 무엇이 없다면 이런 뜻이야. 무엇 무엇이 없다면. 근데 if가 생략이 되면 도치가 돼. If가 생략이 되면 주어와 동사의 위치가 바뀐다고. 그래서 were it not for 이렇게 되고 어, without만 써도 무엇 무엇이 없다면 이런 뜻이 되고 but for만 써도 무엇 무엇이 없다면 이렇게 돼. 그러니까 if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 without, for, but for 요 네 개가 같은 의미라는 걸 알아둘 필요가 있다. 어쨌든 얘네들이 다 가정법 과거형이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원형, 조동사의 과거형, 동사원형, 조동사의 과거형, 동사원형, 조동사의 과거형, 동사원형 이렇게 나온 거다 이 말이지. 무슨 말인지 가지? 얘네들은 주절, 얘는 종속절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가정법 과거 완료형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 사실에 대한 이야기고 if 주어 had pp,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have pp 이런 구조로 쓰인다. 과거 내용이라 했어요. 역시 직설법으로 바꿀 때 과거 완료형은 과거 시제로 바뀌는데 not이 없으면 not을 붙이고 not이 있으면 안 붙이는 거야. 여기도 없으니까 not을 붙이는 거야. 과거로 오기 때문에 조동사를 빼고 동사의 과거형을 쓰는 거야. 알겠지? 어, 근데 have got는 동사가 얘가 얘가 동사가 아니고 얘가 동사잖아. 그지? 얘의 부정형일 때는 didn't get 이렇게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어, 만일 그가 playing the game, 게임을 하는 것을 멈췄더라면, 멈추지 않았다는 이야기야. 멈추지 않은 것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 과거에 멈추지 않았던 것을. 그래서 멈췄다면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이게 상상해 보는 거지. 그는 어, 더 나은 성적을 얻었을 텐데 계속 게임만 해가지고 성적이 나빴다 이런 이야기. If I hadn't listened to your advice, 내가 너의 충고를 듣지 않았다면 나는 어, 그 경기를 이길 수 없었을 텐데 너의 이야기를 들어서 내가 이길 수 있었다 이런 이야기 하는 거지. 가정법 과거 완료형에서 if it were not for의 과거 형태가 if it had not been for야. 역시 무엇 무엇이 얘는 무엇 무엇이 없었다면 과거의 내용이지. 없었다면 if it were not for는 없다면 현재의 내용이고 얘는 과거의 내용이다. 역시 if가 생략이 되면 had와 it이 도치가 되고 동사 주어 도치가 되고. 잘 봐봐. 동사 주어가 도치가 되었어. 근데 일단 이 절에 주어 동사가 있잖아. 이 절에도 주어 동사가 있잖아. 그런데 접속사가 있어야 되지. 주어 동사가 두 개가 있으려면 were it not for에서도 마찬가지야. Were it not for.
명사, 콤마, 주어 동사 이렇게 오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동사 주어가 있고 주어 동사가 있어. 그러면 접속사가 반드시 필요하단 말이야. 여기도 접속사가 없었어. 여기도 없었어. 없는데 도치가 되어 있어. 아하, if가 생략되었구나. 이렇게 하는 거야. 동사 주어 도치되었네? 의문문인가? 어, 주어 동사 왔네? 접속사 없네? 아, 접속사가 생략됐구나. 무슨 접속사? If가 생략되었어. If가 생략될 때만 도치가 되는 거야. 자, without과 but for는 if it were not for인지 if it had not been for인지 알 수가 없지. 뭐 보고 하느냐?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이 오냐? have 피피가 오냐? have 피피가 왔다는 것은 have pp 구조인 had 피피가 오는 거야. 그지? had pp. 그래서 여기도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have pp 이렇게 왔다는 거 기억해 둡시다. 오케이?